우리 영유아 유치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전도사님과 우리 선생님과 함께 신나게 찬양 율동 할 준비 됐나요? 그러면 우리 신나게 찬양 율동 따라해 볼게요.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예수님 생각해요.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하나님 아들, 두 손 들고 찬양하며 예수님 맞이해요. 다시 오실 기쁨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예수님 생각해요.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하나님 아들, 두 손 들고 찬양하며 예수님 맞이해요. 다시 오실 기쁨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꽃들이 싱글싱글 햇님이 벙글벙글 톡톡톡 시원한 빗방울 바람이 살랑살랑 파도가 출렁출렁 하나님이 만드셨죠.
그 중에 하나님을 닮은 것 그래 그래 바로 나예요. 하나님 사랑받는 나는 하나님 멋진 작품 최고.
꽃들이 싱글싱글 햇님이 벙글벙글 톡톡톡 시원한 빗방울 바람이 살랑살랑 파도가 출렁출렁 하나님이 만드셨죠.
그 중에 하나님을 닮은 건 그래 그래 바로 나예요. 하나님 사랑받는 나는 하나님 멋진 작품 최고.
하나님 멋진 작품 최고.
하나님 두 손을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알게 해주세요. 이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5월 셋째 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가장 멋지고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하오니 하나님 귀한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일평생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멋진 영아 유아 유치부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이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5월 셋째 주 말씀 들어보려고 할 텐데요. 우리 먼저 가장 멋진 친구, 예쁜 친구, 귀여운 친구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멋진 친구 어디 있나 여기, 예쁜 친구 어디 있나 여기, 귀요미 친구 어디 있나 여기, 씩씩이는 어디 있을까 여기. 그러면 우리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 성경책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성경책 준비할 동안 우리 친구들 눈, 코, 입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눈은 어디 있나 여기, 코는 어디 있나 여기, 입은 어디 있나 여기, 예쁜 손은 어디 있을까? 여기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손 성경책 나와라. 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19장 6절 말씀이에요. 그러면 전도사님과 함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의 나라가 되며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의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전할지니라. 출애굽기 19장 6절 말씀.
출애굽기 19장 6절 말씀.
아멘.
하나, 둘, 하나, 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넓은 땅 시내 광야에 도착했어요. 커다란 산, 시내 산이 잘 보이는 곳이었어요. 뚜벅뚜벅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산으로 올라갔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지켜주겠다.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약속을 지키면 너희는 나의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여라. 네네 하나님. 뚜벅뚜벅 모세는 산에서 내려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을 잘 지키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답했어요. 뚜벅뚜벅 모세는 다시 산으로 올라갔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과 내일 옷을 빨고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여라. 내가 셋째 날에 산에서 내려가겠다.
네, 하나님. 뚜벅뚜벅 모세는 산에서 내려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아멘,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쓱싹 쓱싹 옷을 빨고 몸과 마음을 깨끗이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비했어요. 첫째 날, 그리고 둘째 날, 셋째 날 아침이 되었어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 아래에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번개가 번쩍, 천둥이 우르르 쾅쾅 소리가 났어요. 산에 구름이 가득했어요. 나팔 소리가 뿌뿌 크게 들렸어요. 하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셨어요. 뚜벅뚜벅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산으로 올라갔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10가지 약속, 십계명을 주셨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말해 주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10가지 약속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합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영아, 유아, 유치부 친구들에게도 10가지 약속, 십계명을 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꼭꼭 지켜요. 아멘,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만 예배해요. 사람이 만든 것에 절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이름을 귀하게 여기고 꼭꼭 주일을 지켜서 예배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지키며 하나님만 사랑해요.
아빠 엄마를 사랑해요. 생명을 해치지 않아요. 잘못된 사랑을 하지 않아요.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아요. 다른 사람의 것을 욕심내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지키며 우리 친구들 서로서로 사랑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십계명을 지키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해요. 우리 영아 유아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할 수 있겠지요? 목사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십계명을 지켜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10가지 계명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십계명 꼭꼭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다 되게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10가지 계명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것이 아니라 꼭꼭 지켜야 되는 하나님과의 약속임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멋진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은 우리 친구들이 준비한 봉헌 하나님께 찬양함으로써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해, 감사해, 감사드리자. 우리들을 축복하신 크신 하나님. 감사해, 감사해, 감사드리자. 이 시간 예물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귀한 예배를 올려드리며 또한 우리 친구들이 잊지 않고 귀한 예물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또 우리 친구들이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서 쓰시는 곳에 쓰여지게 하시고 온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우리 친구들을 붙잡아 주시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 5월 말씀 선유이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따라해 주세요. 너희는 나에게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여 씀이니라.
구별하여 씀이니라.
레위기 20장
레위기 20장
26절 말씀.
26절 말씀.
아멘.
아멘.
그럼 우리 친구들, 우리 다음 주일에 만나요. 안녕.